글알TV 가족 여러분, 이 시간에도 이연재 작가가 현수 손주에게 편지 쓴 것을 또 한편 함께 봅니다. 만물에는 저마다의 삶이 있다. 만물에는 저마다의 삶이 있다. 여러분들도 사람도 짐승도 새들도 모두 저마다의 삶이 있지요. 나무 한 그루도. 자, 사람들은 에어컨을 좋아한다. 농촌에서도 젊은이들은 거의가 에어컨을 놓고 지낸다. 어린애들을 핑계 삼으니 어쩔 수 없는 노릇이다. 핸드폰에는 에어컨 특가 세일 메시지가 연일 뜬다. 전자제품 판매 광고다. 나한텐 사실상 귀찮은 메시지다. 허기야 그토록 광고를 보내는데도 매출이 오르지 않는다면 그것도 문제다. 그러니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계속 광고를 보낼 밖에. 여름엔 부채가 참 좋다. 신선노름이란 말이 있다. 부채 바람 덕이다. 선풍기는 저리 보낼 일이다. 좀 틀어놓고 있으면 오히려 더 땀나게 만드는 게 선풍기다. 바람이 후덥지근하니까 머리까지도 멍해진다. 헌데도 좀 덥다면 의뢰 선풍기 콘센트를 꽂는다. 습관 탓이다. 전기로 열을 올려 바람을 피워내는 선풍기는 더욱 뜨거운 바람을 낼 수밖에 없다. 더운 날씨에 더운 바람을 내면 실내가 금방 더워질 밖에. 더운 선풍기 바람을 시원하다 여기는 사람 치고 미혹하다 않을 사람 있을까? 나는 집에서 질수심이 선풍기 콘센트를 뽑는다. 그리고는 부채를 쥐어준다. 한 10여 분 부채질을 하면 마음까지 시원해진다. 열 없는 부채 바람이 훨씬 더 시원하다는 건 삼척동자라도 쉬 알 법한 게 아닌가. 역시 후덥지근함을 시원하게 즐기는 게 여름철의 제맛이다. 40년쯤 되었을까? 설악산 산행에 참여하는 건 참 오랜만이다. 코스는 한계령이다. 설악동을 지나 한계령을 버스로 넘어 흘림 계곡 입구에서 하차. 거기서부터 오색 약수까지 4시간 정도 걸어내리는 하산 산행이다. 대청봉 오색길을 타고 등선대를 거쳐 주전 계곡으로 걷는 길이다. 오색 폭포를 배경삼아 썰어 재운 토마토와 사과 조각 하나를 꺼내 입속에 넣으니 폭포 탓인지 맛이 더욱 상큼하다.
나이 30대 된 대청봉을 세 번씩이나 올랐었다. 오늘은 격세지감이다. 격세지감이 크다. 깊은 계곡은 그대로이나 등산로가 너무 넓어져 예전 산행 맛이 반감됐지 싶다는 아쉬움이다. 정비된 돌길 타이어 고무로 양옆 손잡이 시설 이들 정비 상태가 너무 지나친 게 아닌가 하고 생각하니 오히려 심각한 자연 훼손이 마냥 죄스러울 뿐이다. 주전 계곡으로 접어들자 확 눈에 띄는 현판 글씨가 있다. 돌도 삶이 있습니다. 이다. 돌도 삶이 있습니다. 라고 썼다는 거죠. 설악산은 돌이 많다. 그래서일까? 돌에 대한 찬양 현판이 산행 기분을 한껏 돋운다. 맞는 말이다. 만물은 저마다 다 삶이 있기 때문이다. 돌인들 변치 않는 제 삶이 왜 없겠는가. 하지만 돌의 삶까지 돌이킬 사람 몇몇이나 있으랴. 자기 자신도 고민하지 않는 세상인데, 그런데 누군들 거대한 산을 버텨내고 있는 말없는 돌에게까지 언감생심 정을 주려 할까? 자기 삶도 고민 못한다면 돌의 삶도 관심 가질 리 없다. 안타까운 일이다. 아는 것도 많고 가진 것도 많다고들 입들은 무척 성하다. 저 잘난 멋만 고집하는 게 요즘 병이기도 하다. 그러니 돌의 굳은 심기를 헤아린다는 건 턱도 없을 일이다. 그런 자들이 언제 명경지수의 얼굴 한번 비춰봤을까? 홍진의 썩은 명리인들 어찌겠는가? 그러면서도 금강에 살겠노라고? 돌도 삶이 있습니다. 돌은 말이 없습니다. 돌을 사랑하겠습니다. 돌 사랑에 나는 마음이 뿌듯했다. 돌사랑 묵상으로 스스로를 잊고 묵묵히 걸었다. 오색약수 표지석 앞을 지나 쉼터에 시설된 오색 인공노천에서 발 마사지까지 즐겼다. 언젠가 백두산 등반 때 통화에서 발 마사지 받던 생각이 난다. 마사지사들의 열성적인 손놀림에 고마움을 표하기도 했었다. 그런데 오늘 내 손으로 직접 하는 오색 인공노천 발 마사지가 왜 더 고맙게 느껴지는지 까닭은 몇몇 친구들이 입가심으로 탁주 한 사발 들이키자고 채근한다. 5명이 둘러앉아 옥수수 막걸리 감자전 취나물 무침으로 입술을 적신다. 옛날 한석봉 발주가가 건배사다. 집방석 내지 마라. 낙엽엔들 못 앉으랴. 솔불 켜지 마라. 어제 진달 돋아온다. 아히야 탁주 산첼랑 없다 말고 내어라. 좋은 술맛을 위하여 위하여. 탁주 넘기는 소리가 아주 싱싱하다.
신난다, 흥겹다. 설악의 맑고 깨끗한 물맛이 바로 이런 맛이로구나 하고 생각하니 뱃속까지 다 맑아지는 느낌이다. 하조대 38 횟집으로 자리를 옮긴다. 세 번째 들리는 집이다. 일행들이 시끌시끌하다. 화로 참이슬 매운탕 맛에 술맛이 산뜻하다. 주거니 받거니 어우러지는 술자리로 삶의 참맛까지 한껏 난다. 집에 오니 저녁 7시다. 즐거운 하루였다. 행복했던 시간들을 돌아보면 그 뿌리는 결코 돈으로부터 비롯되지 않는다는 걸 늘 깨닫게 된다. 행복은 대개 오늘 같은 뜻밖의 작은 일들로부터 오지 않던가. 현수야, 할아버지가 너한테 그랬었지? 약속을 지켜. 편지 보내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를 누군가가 그랬다. 행복은 사랑하는 일을 위해 고생하는 것, 즉 사랑이 담긴 고생이 행복이다 라고 이 말을 한 사람은 김형석 교수였죠, 여러분. 그 말을 지금 손주에게 해주고 있어요. 하루하루의 보람찬 삶은 누구에게나 그렇게 소중한 법이다. 오늘은 여기서 줄인다. 잘 있어라, 현수야, 안녕. 여러분, 이 만물에게도 모두 그 삶이 있다, 저마다의 삶이 있다라는 주제로 지금 이야기를 하셨죠. 그런데 행복은 사랑하는 일을 위해 고생하는 것, 즉 사랑이 담긴 고생, 이것이 행복이라고 김형석 교수가 얘기하셨는데 그것을 이 현수 손주에게 그대로 이야기를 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말을 한 김형석 교수의 말이 또 손주 현수에게까지 건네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책을 읽고 남의 이야기를 또 돌아보고 전하고 이러는 것들 속에서 세상은 아름답게 익어가는 게 아닌가. 오늘 주제는 만물에는 저마다의 삶이 있다. 하물며 돌에게까지도 돌에게 주어진 삶이 있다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도 여러 가지 생각을 깊게 하게 하는 글 한 편이었습니다. 글알TV 윤석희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글 읽고 좋은 글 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